알피토리TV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알피토리TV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바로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스타리월드인데요. 저는 유현성이고요. 옆에는 누구십니까?
네, 저는 유현성, 비켜봐. 안 보이잖아.
아, 알았어.
네, 저는 유현성 엄마입니다.
예, 오늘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스타리월드 한번 <laughs> 하겠습니다.
아, 제가 안 보이잖아. <laughs> Let's go.
아, 예, 못 보신 분들은 저번 화를 참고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안 보이잖아요. <laughs> 자, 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엄마 안 보이게, 나 커비야 뭘 삼켰니?
돈?
<laughs>
<laughs> 돈을 삼켰습니다. 자, 갑시다.
예, 엄마가 안 보이게 찍기.
아, 저 안 보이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자, 커비 갑시다. 아, 자, 드디어 최종 보스전까지 왔어요.
예.
아, 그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응원과 댓글을 써주셔서 힘내고 이렇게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커비야, 이런 거 삼키면 안 돼.
커비야, 이런 거 삼키면 안 돼! <laughs> 내가 삼키게 했잖아!
<laughs> 아,
유현성아, 내가 삼키게 했잖아, 유현성아.
자, 아, 이런 거 삼키면 안 됩니다.
구입, 알겠어.
무슨 소리죠, 이게?
몰라요.
이 통로가 굉장히 길었었네요.
예.
네. 자, 빨리빨리 가자. 오, 큰 스타리 플라워예요.
잠깐만요. 소리에 집중해보세요.
네. 자.
노래 좋지 않나요?
아, <laughs> 네. 네, 노래 좋네요.
예, 저희는 햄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늘 현성이가 마지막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무기로 가보고 싶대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뿅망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가자.
뿅망치 아주 세요.
네.
풀강이라서.
네, 자.
올라간다.
아, 두근두근 최종 보스 어떨지 너무 궁금하네요.
땅에서 날고 있다. <laughs>
자, 오, 하늘로 올라가고 있어요.
예, 플러스에서 손 떼겠습니다.
네. 자, 오, 무슨 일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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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리들이, 오, 잡혔어요.
스타리. 잡혔다. 이거 뭔가 어디에서 많이 본 장면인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요, 이거.
예.
자, 디스커버리에서도 이렇게 삼켰잖아요.
예, 에피리네요.
네. 자, 뭘로 막 변신하고 있어요.
저거?
오, 저건
에피디스가 아니라 메피디스네?
제넬 메피리스, 별에 기생하는 멸망의 결정체, 별에 기생한대요.
예, 오.
아, 그러고 보니 스타리가 별의 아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스타리들을 다 삼켜버렸었나봐요.
예.
오, 저거 뭐 날라올 것 같은데?
엄마한테 어그로 끌렸다.
오.
와우! 이야, 자, 뿅망치로 한 대 뻑!
뭐.
오, 역시 센데요? 제넬 메피리스. 이 뿅망치에, 풀강인데, 아이고, 풀강인데도.
아, 깜짝이야. 아이, 깜짝 놀랐잖아.
자, 에너지가 많이 딸지 않았습니다. 자, 열심히 한번 싸워보도록 할게요.
예.
자, 얘 꽂히겠지? 와우! 우와, 야, 이거 엄청 날카로워 보여요.
미끄러워, 미끄러워.
자, 여기 팍 꽂힌다, 이제.
엄청 미끄러워요.
아, 그렇지. 아, 역시 에피리스랑 비슷한데요? 네, 좋아요. 자, 요럴 때, 우와. 아이고, 아이고, 나 한 대 맞았나 보다. 자, 풀강한 뿅망치로. 자, 오케이. 아, 역시 뿅망치 위력이 셉니다.
예.
네, 좋아요. 우와, 메피리스 열받았어.
좋아. 아주 좋아. 깜짝이야.
자, 뭐 하려고, 메피리스.
깜짝이야.
우와, 깜짝이야. 어? 잠깐. 어? 가운데 거? 아, 나를 얼려버렸어, 지금?
예, 얼려버렸어요.
<laughs> 저를 유성에 가둬버렸네요. 자, 저를 유성에 가둬버렸네.
얼려버린 게 아니라 가둬버린 거야. 제발! 제발, 제발, 내 뿅망치!
잠깐. 내 뿅망치, 뿅망치, 우리 뿅망치.
내 뿅망치! 내 뿅망치!
자, 그래도 계속 공격해야죠.
하나, 둘, 셋, 빡!
자, 유성으로 자기를 보호하고 있어요, 메피리스가.
하나, 셋, 빡!
빡!
하나, 둘.
하나, 둘, 셋, 빡!
아, 까비, 까비.
아하, 까비.
해머가 상당히 좀 그래가지고.
네. 자, 오, 우와, 이거 어떡하죠?
키야.
이거 어떡, 아, 커비야! 아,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야. 아, 깜짝이야.
아, 당했어요.
쟤 왜 이리 우리를 깜짝깜짝 놀라게 만들죠?
자, 와우! 오!
크!
야, 1페이지. 자, 끝났습니다.
네. 스포하면 어떡해요?
열받았어. 자,
어? 갑자기 하늘로.
갑자기 하늘로 왜 올라가죠? 자, 뭔가 기운을 빨아들이고 있어요.
예.
헉, 오,
여기에서 뭔가 뿅망치가 나오니까 뭔가 좀 어색한 것 같아요.
별의 기운을, 우와, 지금 다 흡수해버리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헉, 이야, 어떻게 변신하려고? 오, 메피리스, 지금 땅이 줄어들었다.
땅이 줄어들었다. 그리고 땅이 흑색이 됐다.
헉, 와, 왼손?
아유, 오른손이잖아요.
오른손이, 아, 참, 오른손. <laughs> 오른손이었네요. 자, 아, 저게 왼손이죠?
왼손. 예.
네.
<laughs>
<laughs> 자, 왼손, 오른손. 자, 아우, 메피리스가 엄청 커졌어요. 거대 메피리스. 자, 자, 우와, 피하고, 또 피하고.
헤라피스가? 때릴 수 있다, 때릴 수 있다.
오, 때릴 수 있어요? 때릴 수 있어, 때릴 수 있어.
예.
자, 사정거리가 너무 짧으니까.
뭔가 못 때린다고.
자, 오, 피하고, 회피.
얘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자, 회피. 자, 손에서 기를 모아서, 야, 저 결정 몬스터네요.
빠야. 아, 깜짝이야.
결정 몬스터를 불러냈어요. 우와, 따, 회피. 자, 또, 따, 따, 회피. 아, 웨이들디가 힘들어하고 있어요, 지금. 자,
뜨자! 어?
손톱이라도 내가, 물었다.
아, 아!
네일, 메피리스야, 내가 네일 아트 해줄게, 네일 아트. 으악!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만, <laughs> 잠만, 잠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커비가 위험해.
웨이드디는 안 위험해.
커비가 위험해.
웨이드디는 안 위험해.
무슨 건물을 꺼내고 있어요. <laughs> 건물을 꺼내고 있어요. 저거 토탈로스 건물 같은데요?
웨이들디는 그냥 부활하면 되잖아요. 아, 깜짝이야.
아, 조심하세요. 자, 웨이들디 살아나. 자, 빨리, 빨리, 빨리 살아나.
아, 깜짝이야.
자, 회피 잘하세요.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아, 사정거리가 좀 짧아.
자, 웨이들디 살아났고요. 아, 이거 너무 공격이 너무 빨라서 어려워요. 우와, 건물을 던진다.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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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나라면 되죠?
우와. 자, 조심하세요, 커비. 우와, 이거 이러다 끝나겠는데요.
점프로도 피하기 됩니다.
아, 손에 기를 모은다고요? 자, 이번에는 결정 몬스터가 4개가 나왔어요.
네, 내 말이 아니에요?
4마리 나왔어요. 자, 아, 금방 사라지네요.
예.
네, 다행입니다. 야, 저거 잘 회피해볼까, 회피?
예.
아, 회피했어요, 회피.
잠깐만, 잠깐만.
회피, 회피, 회피. 자, 회피.
중간에 결정체가 남아가지고.
아, 회피하니까 에너지 별로 안 따라요.
아, 깜짝이야.
자, 회피 잘해보세요. 자, 우리 커비 죽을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커비 죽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자, 조심해! 손 피하고. 그렇지. 자, 와, 한 방 먹였어, 한 방 먹였어. 아, 에너지 반 따랐어요.
예.
아, 결정 몬스터, 제발.
이번에 또 네 마리.
자, 으악, 이번엔 4마리야. 자, 우리 커비. 자, 빨개졌어요, 우리 커비가.
하나, 둘, 딱!
<laughs>
깜짝이야.
으아! 으아!
역시 쉽지가 않구먼.
네. 아, 여기로 다시 와서. <laughs> 여기로 다시 오면 어떡해.
꼬리치기, 꼬리치기.
자, 꼬리치기, 꼬리치기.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꼬리치기. 어우, 저 유성 너무 아플 것 같아요.
꼬리치기 해라.
찔리면. 자, 그렇지. 자, 나왔습니다.
아,
꼬리치기. 그거 왜 못 피했어요?
왜 못 피할 수도 있죠?
자, 꼬리를 때려.
못 피할 수도 있죠?
자, 네. 자, 뿅망치 역시 셉니다.
네.
아, 또 건물 꺼내서, 건물 꺼내서.
하나, 둘.
셋, 빵!
사거리가 짧아요!
사거리가 짧아요. 자, 오, 오, 구멍, 구멍, <laughs> 구멍 팠어.
아, 뭐야.
저 건물에다 구멍 팠어요.
저러면 민폐잖아, 민폐잖아!
<laughs> 민폐잖아. 아, 여기 구멍. 그렇지. 자, 또.
저러면 민폐 아닌가요?
자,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와.
끝! 컷! 드디어 해치웠나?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해치웠나? 자, 끝인가요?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닐까요?
아니겠네.
여기서 끝은 아니겠죠?
예.
자, 아, 뭐 갈라지고 있어. 우와, 저게 네피리스의 눈이었나요?
네피리스의 본체 같은데요?
아, 본체. 아, 그렇군요.
아,
자, 둘, 셋, 빵!
와우!
와우!
어?
어?
벌써?
벌써 깨졌어요? 이야, 좋습니다.
아, 잠깐만, 짧아, 짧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웨이들디 사망.
아, 잠깐만. 아, 어쩐지.
자, 아이고, 우리 커비. 자, 아, 계속, 계속 맞고 있어요, 지금.
아,
자, 와, 나이스.
일단, 나이스!
자, 와, 해피, 해피. 자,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자, 우리 커비. 아, 위험합니다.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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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빵이야. 아,
오케이. 아, 내가 하나 해치웠어요. 유성문, 결정 몬스터 하나 해치웠어. 그렇지, 그렇지. 자, 점프, 점프, 점프. 자, 깨고. 오케이. 자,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아, 잠깐만.
오케이. 그렇지. 자, 메피리스. 너의 정체를 드러내라. 오!
나이스!
나이스.
역시 해머야!
와.
이틀 만에 성공!
성공.
이틀 만에.
와, 오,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와, 드디어 본체가, 아!
깨졌다!
본체가 깨졌어요.
예.
자, 와, 다시 별의 기운이 돌아오고 있어요.
예.
네, 아이고, 둘이 쓰러졌어요, 지금. 싸우다가 힘을 다 뺐나봐요.
예. 저장 중.
커비, 커비 일어나. 아, 그렇지. 에피린이 깨우고 있어요. 커비 일어나, 커비. 스타리들이. 아우, 커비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예.
하늘에 모여서, 뭔데? 하늘에 왜 모여있어?
오?
오, 와, 스타리로 돌아왔어요.
오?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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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눈부셔. 와, 아, 이거 썸네일 각이다.
예, 맞아요.
자, 다시 돌아왔어요.
네.
와, 스타리들이 고마워. 뾰롱뾰롱. 고마워. 뾰롱뾰롱. 커비야, 넌 역시 영웅이야. 자, 하늘로 다시 돌아가고 있나봐요.
예.
안녕, 얘들아. 잘 기억나지 않지만, 에피린이 뭔가 표정이 먼 옛날 나도 스타리들의 다정한 빛에 감싸진 적이 있었던 것 같아. 우리 모두 다 그랬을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스타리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걸지도 몰라.
어쩐지 눈이 스타리색이더라.
아, 그렇죠. 스타리 색깔이네요, 진짜로.
예.
네, 좋아요. 이제는 스타리들이 자유롭게 우주를 여행할 수 있기를 바래. 아, 우리도 그러길 바래. 아, 뽀요, 뽀요.
바래. 뽀요 뽀요.
힘내라, 에피린, 뽀요. 자, 와. 아, 스타리 월드. 끝. 반짝반짝. 슈.
아, 별똥별이다.
별똥별이다. 소원 빌어, 소원 빌어, 빨리.
두 개나?
소원 빌어.
제발 저희 구독자 많이 넘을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요.
네. 자, 이것으로 저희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스타리 월드 어땠나요?
재미있었어요.
네, 엄마도 너무너무 재미있었어요.
예.
네, 그동안 재미있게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예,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신다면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찡긋.
친구들, 안녕!
뽀요, 뽀요, 이대로 끝인 거야?
엔딩 보자, 엔딩 보자.
예.
엔딩, 와, 엄청 많이 쏟아진다, 별똥별.
엔딩.
아, 감동이에요.
예.